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3차 함수 fx가 있어요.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는데 그 두 개가 전부 다 0,1이라는 A점에서 만나고 K, fk라는 이 B점에서 만나더라 이거죠. 여기가 지금 K예요, K. 그죠? 네. 자, 그랬는데 fx와 이 점 B에서의 접선이 다시 A점을 지나더라 이거죠. 어떤 점 B에서의 접선이 A점을 지나더라. 그랬을 때 fx와 접선으로 만들어진 부분의 넓이가 S1이고 그 다음에 접선하고 gx로 만들어진 부분의 넓이가 S2인데 이 두 넓이가 같더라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랬을 때 gx를 여기 2차 함수를 0에서부터 k까지, 0에서부터 k까지 적분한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예. 자, 먼저 k의 위치가 어딘지 사실 모르니까 일단은 접선의 방정식을 좀 구해 볼 건데, 그죠? 자, k, 얼마죠? K, 굉장히 복잡하죠. K의 세제곱 마이너스 6k의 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 이게 지금 B점의 좌표라 이거죠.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 f'의 k를 구해보면은 3k의 제곱 마이너스 6이 12k 플러스 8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죠? 기울기는 이것이고 이 점을 지나는, 그죠? 자, y equal 얼마 나오냐면 3k의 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8 여기에다가 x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플러스 k의 세제곱 마이너스 6k의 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됐어요. 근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어디냐면 점 A 0,1을 지나는 거죠. 그죠? 대입시키면은, 즉 여기다 0 대입시키고 여기다 1 대입시킬 거예요. 그러면 1 equal, 자, 0이니까 마이너스 k를 곱하면 마이너스 3k의 세제곱 플러스 12k 마이너스 8k, 그죠? 0이 제곱이죠? 플러스 3k, 플러스, 자, k의 세제곱 마이너스 6k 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이 됐어요. 그쵸? 그러면 1은 이제 1은 이렇게 지워지고 났으니까 나머지만 이제 정리를 해주게 되면 이거 얼마죠? 마이너스 2인데 이항시키니까 2k의 세제곱, 그 다음에 12에다가 이제 플러스 6이었는데 마이너스 6k 제곱이 되겠네요. 그쵸? 이것도 없어지나요? 좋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얼마였죠? equal 0이 됐습니다. 자, 2k를 묶고 나고 나면 k-3 equal 0이 되고 k 값이 0보다 큰 점이잖아요. 그쵸? K 값이 0보다 크다 해서 k는 반드시 3이 됩니다. K가 3이 되면은 점 B의 좌표는 얼마나 나오냐면 B의 좌표는 3, 3 대입시켜서 계산.
B의 점의 좌표는 여기다 3대 x면 27인데 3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 한 거 빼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27에다가 24에다가 1 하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그쵸? 자, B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2란 이야기는 이 점이 0, 1이란 이야기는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입니다. 그쵸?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나왔냐면 다시 쓰면은 접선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됐네요. 그쵸? 여기 1이란 점을 y절편은 1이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이렇게 됐어요. 접선이. S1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S1은 어떻게 구하죠? integral 0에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 k까지죠. 그쵸? K까지. Fx에서 뭘 빼준 거? 접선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빼준 거. 그쵸? 자, 이것을 정적분한 게 S1이고, 그죠? 그 다음에 S2라는 것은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얼마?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죠? 이 직선에서 뭘 빼준 거? Gx를 빼준 거, 그죠? 자, 이걸 정적분한 것이 그런데 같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죠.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fx dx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dx equal, 이것도 마찬가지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 dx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gx의 dx, 그죠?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사실 이 값이기 때문에 0에서부터 k까지 0에서 3까지 gx dx 이 값을 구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나머지 값들을 계산하면 이 값이 구해지는 거죠. 자, 이건 얼마냐면은 사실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잖아요. 그쵸? 근데 그걸 0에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 정적분한다는 얘기는 이 넓이와 이 넓이만큼 빼고 사실은 이쪽 넓이만, 그죠? 마이너스 2까지 하면 0이 될 거고, 그러니까 플러스 2까지 하면 2에서부터 3까지 넓이만 그 값이 음수로 나올 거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그쵸? 넓이로만 치자면 얼마? 2분의 3이 되겠네요. 1하고 2분의 1하고, 그쵸? 근데 이게 음수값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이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됐습니다. 이 값도 당연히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이건 플러스가 되겠네요. 나중에 이걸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이쪽으로 이항시킬 거니까 어쨌든 이제 그렇게 될 거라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 값만 계산하면 되는 거죠. 0에서부터 3까지, 그쵸? 자, 그거 따로 계산하게 되면은, 자, 이쪽에 계산해서 결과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0에서부터 3까지 fx라는 게 지금 뭐가 되냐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 돼 있는데, 그죠? 이거 dx를 하라는 거죠. 아, 계산해야 되네요. 그죠? 4분의 1 x의 4제곱 마이너스 3로 나누니까 2x의 세제곱 플러스 2로 나누니까 4x제곱 플러스 x, 그죠?
자, 0에서부터 3까지 됐어요. 4분의 3, 3, 9, 9, 9, 81 나왔고 마이너스, 자, 여기다 3을 대입시키면 27에다가 마이너스 6이죠? 아, 3, 3, 9에다가 3, 2, 3, 마이너스 6이죠? 그죠? 네, 3, 3, 9에다가 플러스 4니까 3, 3, 9에다가 마이너스 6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2 남은 거죠. 그죠? 그러면 2, 9, 18 남았네요. 플러스 3이 있고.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15죠. 그죠? 이건 4로 나누면 20 플러스 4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니까 5 플러스 4분의 1이 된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 값은, 그러면 이제 뭘 쓸 수 있냐면, integral 0에서 3까지 gx의 dx라는 것은 이항시키고 이항시킬 거예요. 그쵸? 이거 이항시키게 되면 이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이거 이항시키면은 여기는 얼마였냐면 이거 마이너스 2분의 3이었는데 이쪽으로 이항시, 플러스 2분의 3이었는데 이쪽으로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돼서 마이너스 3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8에다가 마이너스 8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4, 8에 32, 33이 나왔네요. 마이너스 4분의 33, 2번이 답입니다.